인천국제공항입니다. 양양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 가오슝공항으로 저는 가야 됩니다. 가오슝 도착! 아, 줄이 엄청 깁니다. 짐이 아직 아직 안 나왔고요. 자, 가오슝 메인 스테이션에 도착했어요. 짐이 이렇게 많다 보니까 이걸 다 찍을 수가 없는데 크네요. 가오슝 스테이션에 도착했습니다. 푸드백 메고 다니려니까 힘들어 죽겠네요. 하, 엄청 멋있다. 엄청 크네. 티켓 예약한 데서 티켓 받으러 가겠습니다. 밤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버스를 타러 가야 돼. 여기서 여기로 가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밤이 늦어서 먹을 걸 좀 사갖고 가겠습니다.
도착! 저쪽에 있는 게 욜로 서프하우스 저쪽에 있고요. 이제 저는 편의점으로 좀 가보려고, 너무 오래 앉아 있어가지고 편의점을 가려고 하는데, 일단 와, 너무 오래 앉아 있어가지고 속이 좀 꼬여가지고 그리고 저 개가 짖기 시작합니다. 가는 길에 엄청 큰 개들이 두 마리가 묶여 있는데 엄청 짖는 댔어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쟤네 안 묶여 있는데. <laughs> 어이, 살벌한데? 안 묶여 있는데? 개들이 너무 큰 개들이 안 묶여 있어서 돌아갔는데 안 문다고 가보라 그래가지고 다시 그냥 가보는 중입니다. 와, 씨, 쟤 너무 큰데 쟤는? 쟤는 묶여 있는 거야. 안 묶인 것 같은데. 엄청 순하게 생겼구나, 가까이서 보니까. 아, 낚시 가게도 있고요. 중간중간에 가게들이 있는데 다 불이 또 많이 꺼져 있어서 쌀벌합니다. 저기 개들이 한 세네 마리가 놀고 있어요. 쌀벌합니다. 뭐야? 맞네. 여기 뭐 만두집이 있네. 바쁜 애들이야. 응, 왜 나 일로 갈 거야. 갈 거야. 짖지 마, 무서워. 니들 할 거 해. 뭐, 지들이 앞을 막아놓고서는. 응? 큰 사거리라 그랬는데 여기보다 더 큰 사거리인가? 맞습니다. 여기 세븐일레븐이 보입니다. 여기가 욜로 서프하우스 내부 렌탈 보드들이 많이 있습니다. 좌측에 화장실 겸 샤워실이 있고요. 따라라라. 도미토리 육 인 예쁜 인테리어로 있어요. 저는 여기서 묵습니다. 제 짐 여기 있고요.
저기 에어컨이 있어서 좋습니다. 오늘 여기서 잘 거예요.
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 I gotta tell you a little something about yourself. You're wonderful, flawless, ooh, you a sexy lady. But you walk around here like you wanna be someone else.
어휴.
I know that you don't know it, but you're fine, so fine, fine, so fine.